자, 그리고 이제 해외 축구를 해야 되는데, 해외 축구 도르트문트 대 첼시 경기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 도르트문트는 계속 연승 중입니다. 지금 그 뭐 이제 분데스리가에서 거의 뭐 지금 학살을 하다시피 그냥 네, 무승부 하나도 없고 계속 연승 중이죠. 근데 뭐 이제 반면에, 반면에 뭐 첼시 같은 경우에 월드컵 이후 뭐 아홉 경기 중에서 단 이 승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솔직히 월드컵 이전에도 분위기가 썩 좋지 않았는데 이제 월드컵 휴식기 이후에 이제 경기를 치른 것 중에서는 좀 많이 경기력이 아쉬운 부분도 있고, 뭐 그러면 이제 핵심 선수들의 약간 네, 부상, 그리고 전력 누수, 그리고 이제 감독이 이제 바뀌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그런 안 좋은 경기력들이 다 합쳐져 가지고 네, 지금 약간 가불기죠. 많이 네, 좀 심각합니다. 아무래도 첼시 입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결과로까지 이어졌는데 <clears throat> 월드컵 이후 지금 아홉 경기 중에서 이 승밖에 하지를 못한다 봅니다. 자, 도르트문트는 이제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는 뭐, 아, 비교했을 때 뭐 공, 했을 때 뭐 공격수 한 명 뭐 결장. 그리고 첼시는 뭐 그냥 아직도 뭐 부상자가 되게 많은 상황입니다. 상황. 뭐 예시를 들자면은 그냥 깡테, 코바치치, 뭐 폴리식, 그리고 뭐 맨디 등 되게 많은 그냥 부상자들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 맨디 등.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위기도 가뜩이나 도르트문트, 도르트문트에 비해서 <clears throat> 아, 도르트문트에 비해서 많이 좋지도 않은데 이 라인업까지 뭐 비교했을 때, 어, <clears throat> 첼시가 뭐 지금 하질 못해요. 그냥 지금 주, 주전 선수들 대다수가 지금 결장을 했고 그것 때문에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 그게 갑자기 도르트문트 전에서 좋아질 거라는 기대를 하기는 좀 힘들죠. 좀 분위기가 봤을 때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도르트문트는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이번 경기는 뭐 잡으려고 노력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보고, 그래서 뭐 이제 도르트문트가 뭐 볼을 점유하면서 뭐 이제 뭐 이제 볼을 점유하면서 뭐 그냥 주로 뭐 측면 공격을 진행한, 이게 약간 이제 도르트문트의 약간 공격 스타일이랑 그리고 경기, 경기 운영 스타일. 네, 기본적으로는 그냥 볼을 점유하면서 거기서 그냥 이제 틈틈이 측면 공격도 뭐 노리고 뭐 이제 중앙 약간 좀 하면서 뭐 스루 패스 같은 걸로 이제 공격하고, 약간 이제 자기 진영보다는 약간 상대 진영에서 반코트하는 형식으로 하는 경기를 뭐 최근에 많이 보여줬죠. 뭐 직전 경기 뭐 프라이부르크 경기만 해, 아, 프라이부르크, 베르더 브레멘 전에 뭐 프라이부르크 경기만 해도 뭐 베르더 브레멘도 마찬가지고, 어쨌든 측면 공격으로 뭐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첼시 역시도 경기장을 좀 약간 넓게 쓰는 편이면서 점유율 위주의 경기를 진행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뭐 양팀 다 약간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있으면은 점유율 쪽으로 약간 점유율 위주의 공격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수비력을 봤을 때는 첼시가 지금 공격력이 안 좋은 거지 수비까지 안 좋진 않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뭐 지금 약간 공격도 안 되고 수비도 안 되는 팀이, 아, 수-, 공격은 안 되는데 수비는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 팀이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공격력도 뭐 거의 최상, 수비력도 뭐 최상이라서 지금 아마 폼이 되게 말이 아니다. 약간 요 정도로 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했을 때. 근데 그러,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 팀 다 어, 수비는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하지만 공격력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쵸. 아무래도 이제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공격력이 어느 정도 되는데, 첼시 같은 경우에 지금은 공격력이 많이 식어가지고 이게 지금 챔스 도르트문트 전에서 쉽게 해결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뭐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하면은 분석 결과로는 그냥 이제 도르트문트 승을 봐야 되겠고, 고배당으로는 햄무 한번 가보시는 거를 네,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이 점 오 기준, 이 점 오 기준은 언더 볼게요.
왜냐면은 물론 뭐 이제 도르트문트가 분데스리가에서 뭐 득점도 많이 하고 했지만 예, 첼시 같은 경우에는 기본 그래도 분데스리가 팀들과 수비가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더 좋은 쪽으로. 그래서 도르트문트가 이겨, 이긴다고 한들 그래도 대승가, 대승까지는 없을 것 같다. 그냥 뭐 일 대 영, 뭐 한 이, 진짜 뭐 오버 나면 한 이 대 일 스코어 정도? 그래서 그냥 네, 저득점 양상으로 가지 않을까, 네, 가면 뭐 생각을 해볼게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도르트문트 승에 그리고 해, 그 핸, 핸디캡으로는 햄무 이 점 오 기준으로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럽 브뤼헤 vs 벤피카. 자, 일단은 뭐 벤피카는 결장 선수 없이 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다. 반면에 이제 브뤼헤, 브뤼헤 같은 경우에 주전 선수 지금 세 명이 결장 의심. 의심인데 그 중에서 골잡이 공격수가 뭐 포함된. 그쵸. 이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아무래도 벤피카 그 이제 전력적인 누수로 봤을 때는 브뤼헤 쪽이 좀 더 타격이 크죠. 벤피카는 왜냐면은 풀 라인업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벤피카가 포르투갈 리그에서 아우, 저 공수가 되게 잘 되는 팀이어가지고 특히 뭐 이제 수비력, 수비력이 뭐 지금 몇 경기째 뭐 무실점 중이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되게 좀 안정감이 있는 팀이다, 벤피카가. 브뤼헤는 반면에 지금 뭐 자국 리그에서 약간 무승부를 키면서 승이랑은 조금 인연이 없는 상태. 그쵸. 분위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벤피카가 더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벤피카의 이런 약간 그런 공격적인 스타일을 한번 봤을 때 강점 중 하나가 이제 측면 공격인데, 브뤼헤가 이제 측면 수비가 많이 허술한 편. 그쵸. 아무래도 이제 그 뭐냐 벤피카가 뭐 이제 주로 공격을 할 때 뭐 이제 측면 공격도 뭐 많이 하는데 브뤼헤가 이런 네, 측면 공격에 대응하는 수비를 좀 잘 못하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뭐 물론 뭐 수비력이 그렇게 안 좋은 뭐 그런 팀은 아니긴 한데 유독 그래도 안 좋은 쪽을 뽑자면은 측면 쪽이 많이 허술하다. 그쵸. 그래서 뭐 요런 거로 봤을 때는 뭐 벤피카가 공격하는데도 뭐 계속 노려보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이제 네, 결국에는 뭐 요거를 뭐 봤을 때 그냥 네, 다, 저는 이제 약간 요 경기는 그냥 좀 단순하게 생각했어요. 아무래도 지금 어, 리그 수준 차이도 뭐 많이 나는데 포르투갈이랑 아마 벨기에 리그였나요? 그쵸. 벨기에 리그까지 했는데 그거를 봤을 때는 뭐 크게 차, 리그 수준 차이도 좀 많이 나고, 그리고 지금 폼인 상태에서 굳이 반대를 갈 필요도 없기 때문에 네, 뭐 벤피카 쪽이 낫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분석 결과로 봤을 때는 벤피카 승, 그리고 햄무, 그 다음에 이제 이 점 오 기준으로는 오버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벤피카 승의 햄무에 이 점 오 오버. 아, 자, 이제 클럽 브뤼헤랑 이제 벤피카까지 했고, 그 다음 경기 이제 아스날이랑 맨체스터 시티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플러스 해외 축구 분석 방송. 자, 이 아스날은 뭐 최근 라인업이랑 비교를 했을 때 결장자 누수는 없고, 이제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뭐 주전 수비 한 명이 지금 아웃인 상태다. 존 스톤스죠. 결장, 아웃이 아니라 결장이라고 하죠. 존 스톤스가 지금 이제 결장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홀란드 같은 경우에는 네, 뛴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물론 근데 풀타임으로 뛸지 안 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홀란드가 나온다는 입장에서는 지금 맨시티가 그래도 어느 정도 호재인 상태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일단 뭐 경기적인 측면에서 앞, 앞서기 전에 지금 맨시티가 좀 약간 이슈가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에프에프피, 지금 재정적 페어플레이 위반 혐의 때문에 내부 분위기가 뒤숭숭하죠.
하고, 그리고 좀 원정에서도 그냥 이제 원정에서도 삼 연패 중이라 원정 경기력이 아, 많이 좋지 않, 아, 않은 상황. 그쵸. 아무래도 지금 팀 내부에서도 지금 재정적 페어플레이, 뭐 에프에프피 때문에 뭐 지금 승점이 상, 삭감이니 안 그러면은 진짜 안 좋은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뭐라고 해야죠? 그, 어, 네. 강등까지도, 강등 위험까지도 뭐 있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약간 언론, 언론이 지금 나돌고 있는데, 그쵸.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팀 내 분위기나 뭐 이제 그런, 네, 맨체스터 시티 구단 내에서도 분위기가 좀 좋을 수가 없- 없고, 그리고 원정에서도 지금 삼 연패라 경기력이 지금 많이 좋- 좋지가 않아요. 아무래도. 그에 비해서 지금 아스날 같은 경우가, 반면에 지금 아스날이 홈 지표를 볼 때 올 시즌 홈에서는 패가 없는 상황. 물론 뭐 아스날도 뭐 최근에 뭐 지금 이기지 못하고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건 아니긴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당연히 맨시티 상대로 뭐 쉽, 어, 쉬워 보이진 않은 게 뭐 사실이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뭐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고 해도 지는 경기는 웬만하면 안 하고 있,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원정에서 뭐 에버턴한테 진 거는 진, 진 거긴 하지만 아직까지 홈에서는 진 적이 없다는 거를 약간 좀 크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물론 이제 뭐 상대 전적 같은 거를 봤을 때 아스날이랑 맨체스터 시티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맨시티가 뭐 압도적. 네. 이거를 또 이제 봤을 때는 또 이제 맨시티가 압도적이어가지고, 그쵸. 굉장히 약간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거 경기가. 근데 지금 저 그러면 약간 일단 이렇게 보고, 게다가 이게 그러면 경기 스타일이나 그런 약간 공격적인 부분 거기에서도 이제 딱히 누가 더 강점이다 이렇게 두드러진 게 보이지도 않거든요. 왜냐면 경기 스타일 두, 이 아스날이랑 지금 맨체스터 시티가 이번 시즌 경기 스타일이 굉장히 비슷해요. 두 팀 다 되게 그냥 비슷한 스타일로 경기를 진행한 그런 약간 뭐 이런 경기 스타일을 대충 한번 훑어보면은 점유율 위주로 축구를 하면서, 그리고 오프사이드 트랩을 좀 자주 이용하죠. 그러니까 오프사이드 트랩을 이용하는 것 자체가 결국 라인을 올려서 어 그냥 경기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 네, 이런 식으로 뭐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죠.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라인을 올려서 경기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상대 진영에서 공을 잡는 시간이 많죠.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지금 전형적인 약간 강팀 스타일의 약간 축구죠. 아무래도 반코트식 축구라고 하면. 어쨌든 지, 지금 과연 요 경기 스타일이나 이런 진행 상황을 봤을 때는 이걸로 해석을 할 수 있는 게 결국 두 팀이 다 강팀이다. 그냥 상대 코트에서 계속 볼 점유하면서 공격하고 경기 운영하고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지금 상황에서는 두 팀이 강팀이 맞다. 약간 요 정도로만 그냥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러면 결국에는 요 경기를 뭘로 가야 되나 약간 봤을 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 아스날 그래도 프렌승. 왜냐하면은 뭐 상대 전적으로는 맨시티가 압도하긴 하지만 지금 맨시티 분위기랑 그리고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최근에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반면에 아스날은 지금 홈에서 패가 없는 상황이 굉장히 메리트로 작용되고 있, 있기 때문에 아스날 프렌 쪽을 보고, 그렇다고 지금 아스날 상태가 많이 좋지는 않아요. 어, 세 경기에서 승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 함부로 뭐 이걸 역배 쪽으로 보기도 애매하고 하니까 그럼 고배당으로는 가져가는 거 무승부를 추천을 드리고, 이 점 오 기준으로는 언더 볼게요. 이거는 어, 양 팀이 뭐 이제 경기를 할 때, 네, 의외로 점수가 좀 안 나는 경우도 있고, 그 되게 약간 비슷한 스타일끼리 경기를 하면은 결국 이제 서로 어떤 식으로 뭐 공격하고 수비하는지 다 알기 때문에 수비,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뭐, 네, 의외로 그냥 저득점 플레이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다가 지금 맨체스터 시티가 원정에서 그런 공격력이 좀 많이 죽은 상태여가지고 원정 득점력이랑 비교했을 때도 이거는 오버보다는 그래도 언더 쪽으로 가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스날 프렌승이랑 그리고 무승부, 그리고 이 점 오 기준으로는 언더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그거죠. 마지막 경기죠. 벌써 마지막 경기네요. 아니, 오늘 여덟 경기 한다고 해서 지금 뭐 이제 이거 분석 비제이 시작하고서 가장 많은 경기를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좀 금방 끝나네요, 이게 분석하는데. 네, 레알 마드리드랑 이제 엘체 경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쨌든 자, 레알 마드리드가 삼 일 전에 이제 이, 삼 일 전? 그쵸? 이제 직전에 뭐 한 최근에 모로코에서 클럽 월드컵 결승전을 뛰었죠. 레알이 결승전을 뛴 레알 마드리드. 그러다 보니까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뭐 모로코까지 가서 뛰고 그다음에 이제 한 삼 일째 좀 안 되는 시간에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와서 엘체랑 지금 경기를 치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동 거리가 되게 이동 거리에 대한 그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도 약간 좀 많이 피로해지겠죠. 선수 체력적 부담이 약간 심할 것으로 예상이 돼. 게다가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요 경기 전에도 계속 삼, 사 일 간격으로 네, 지속해서 경기를 뛰, 뛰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뭐 이동거리, 뭐 모로코에서 뭐 스페인으로 가는 뭐 이동거리 그런 것까지 뭐 포함을 해서 체력적 부담이 심할 거로 예상이 되는데 뭐 설상가상으로 삼, 사 일 간격으로 계속해서 경기를 뛰다 보니까 이게 지금 좀 많이 몸이 좀 무겁고 체력이 아마 더 없는 상태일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상, 네. 이런 약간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그런 체력적 상태를 확인해봤을 때는 좀 많이 힘들 것 같다. 네, 이렇게 보여져요. 자, 뭐 레알 마드리드는 뭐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 그리고 엘체는 뭐 주전 미드필더 두 명 결장. 그쵸. 이런 상황으로 지금 돼 있는 상태고, 어쨌든 뭐 이제 결장 선수는 뭐 엘, 엘체가 좀 더 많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술적으로 뭐 레알이 엘체를 압도해야 하는 게 맞지만 역시나 뭐 이제 체력적인 요소를 고려했을 때 충분히 지금 뭐냐 의외의 결과, 반전의 결과가 약간 나올 만하다. 그쵸? 전술적으로는 뭐, 어, 레알이 엘체를 압도해야 한다.
그쵸. 그러니까 이거예요, 결국. 물론 지금 레알이 홈이고 뭐 엘체가 많이 좋다고는, 아 엘체가 당연히 지금 꼴찌고 하니까 당연히 이걸 레알이 뭐 쉽게 이겨야 되겠다, 쉽게 이겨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도 이거를 볼 때는 지금 분위기 봐서는 레알 마드리드의 이런 약간 좀 낮은 배당, 이거를 좀 가기가 싫다 이거죠. 아싸리 뭐 틀려도 그냥 한번 예, 좀 배당 높은 거 한번 도전해보는 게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요 직전 경기 엘체는 비알레알을 잡으며 거기다 무승행진을 마무리를 해서 의외로 다시 좀 불이 붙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엘체가 비알레알, 비알레알을 잡기 전에는 계속 연패하고 뭐 이제 승이 없고 이랬는데, 지금 이제 비알레알을 잡으면서 홈에서 삼 대 일로 어느 정도 약간 좀 플러스적인 요소가 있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게다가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래서 이거는 저는 그러니까 레알 쪽은 안 볼게요. 분석 결과 엘체 프렌승, 그리고 이 점 오 기준도 그러면 당연히 프렌승을 보고 삼 점 오 기준은 언더 볼게요. 왜냐면은 엘체 프렌승을 보면은 그렇다고 뭐 엘체가 이 점 이상 넣을 것 같다 이런 느낌도 안 들고, 그래서 뭐 한 의외로 좀 저득점으로 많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엘체 프렌승에 뭐 이 점 오 프렌승까지, 그리고 삼 점 오는 언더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뭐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 할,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고배당 무도전까지. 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네, 엘체, 엘체 사이드로 한번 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일단 뭐 이제 여기까지 해서 해외 축구 분석은 네, 일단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